친구들 안녕, 비주 비주 비주예요. 오늘은 아빠께서 서울에 있는 코엑스 정기 박람회를 다녀와서 받아오신 선물이에요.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그럼 go go go! 먼저 요거 먼저 해볼게요. 뭔가 뭐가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 이거랑 이거는 치약. 이거 한번 까볼게요. 저는 왠지 칫솔 같은데? 칫솔이에요. 치약 칫솔 세트. 두 번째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 왠지 거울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일단 이거는 스티커. 그다음에 이거는 거울. <laughs> 스티커랑 거울이 들어있고요. 이거 한 번만 까볼게요. 오, 여기에 뭐가 들어있네요. 스토어? 스토어 관련이 있고요. 이거?
그거는 김비주 방송님 캐리어에다가 연결해 놓는 연락처 태그예요. 한번 빼보세요. 전화번호도 있고 이름도 있죠? 레이저 각인을 한, 네, 전화번호는 가리셔야죠.
아!
네, 레이저 각인으로 김비주 방송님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캐리어에 연결해 놓을 수 있는 그런 name tag예요. 네, 다음 상품 소개해 주세요.
네. 다음 상품. 이거? 이거 한번 깨볼게요. 여기 테이프가 붙여져 있고요. 테이프를 그냥 여기 이렇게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까서, 오, 여기 네모난 박스가 들어있네요.
그냥 팍 하고 찢어버릴게요. 이건 잠시만 옆에다 놔두고 재활용 표시가 적혀져 있네요. 짜잔! 뭔지 아셨나요? 오, 이거는 텀블러 같아요. 텀블러.
회사 이름 뭐라고 써있나요?
SK 실더스.
와, SK 실더스 텀블러군요. 와, 멋지네요.
내부는 이렇게 있어요. 오, 여기에 QR코드도 적혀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까볼게요. 이것도 팍 하고 찢어버릴게요. 오, 주황빛 무언가가 보이네요. 우와. ASMR. 한번 까볼게요. 송월 타월. 뭔가 안에 부들부들한 느낌이 드는데.
뭐죠?
이거는 수건.
아, 수건이었군요.
엄청 길어요.
와, 질이 좋은 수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볼펜 같아요. 와.
볼펜 마음에 드나요?
네. 네, 저는 볼펜을 잘 안 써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파랑색, 검정색.
네, 마지막 박스를 열어보시겠어요?
마지막 박스. 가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택배 까는 거 처음 해봐요, 진짜. 오? 이쪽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됐다. 자, 가위는 옆에다가 오! 여기에 두 가지가 있네요. 첫 번째는 요거 작은 거, 그다음에 두 번째 큰 거. 일단 작은 거 먼저 까보겠습니다. 이거 빡 하고 찢을게요.
언박싱을 많이 하니까 기분이 좋나요?
네. 우와. 오! 힌트를 드릴까요?
네.
슝!
우와, 충전기군요. 핸드폰 충전기였습니다.
여기에 어떻게 짜잔! 이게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거는 뭔가 재밌겠다. 오, 이것도 아까 전이랑 똑같이 수건 받을 때처럼 똑같은 색이에요.
같은 색이군요. 그럼 설마 수건일까요?
과연? 이렇게 열어서. 오, 이번에는 수건이랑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와, 뭘까요?
자, 여기로 해야 되는구나. 자, 여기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
아, 똑같은 송올 타월이네요. 우와, 뭐죠?
어떻게 적혀져 있냐면 문양이고요. SK 하이닉스 사무지회 함께 합시다 라고 적혀있네요.
큰 타월이 몇 개나 있나요?
3개 있습니다.
아, 3개나 있군요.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자, 일단 무슨 색이 있냐면 하얀색, 주황색, 그리고 회색이 있습니다. 흰색을 한번 펼쳐볼게요.
네, 타월이 3개나 있었습니다.
엄청 커요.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